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봉방동에 살고 있는 사십구 년생 김봉현입니다. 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인생을 좀 잘못 산 것 같아가지고 나는 누구인가 다시 한번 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되돌아봤을 때 앞으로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옛날로 돌아간다면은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하나하나 사회와 가정, 심사숙고해서 세상을 살았더라면은 지금 그렇게 후회가 없을 텐데 지금 후회가 좀 많습니다. 이게. 전환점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. 그게. 인생은 누구나 아, 평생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했는데 한 번, 두 번 기회가 좀 좋은 거 많이 왔을 때도 그 전환점에서 정확하게 전환을 시키지 못하고, 예, 성공을 하지 못해가지고 지금도 아쉬움이 많습니다. 그게. 아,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크게 원래 어려서부터 꿈을 좀 크게 잡았었습니다. 그게 꿈을 크게 잡아서 그런지 성취를 그냥 만족하게 한 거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예. 예, 힘든 시기 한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. 네. 저는 고향이 전남 저 영암 월출산에 있는 곳인데 칠십이 년도 큰 꿈을 안고 서울로 가려다가 예, 충주에 도착하게 됐는데 충주에서 봄, 여름까지 잘 만들었었어요, 거기에. 그래 거창한 잘 만들다가 아, 그거를 끝까지 잘 이끌어 나가지 못하고, 어, 지금에서 늘 아쉬운 점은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꼭 그걸 한번 자보고 싶은 생각입니다. 고향이 전남인데 늘 극장 같은 데 가서 보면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대표가 되는 거, 그런 걸 영화를 좀 많이 봤었고, 그래서 우리 시대에 뭐 보릿고개를 안 겪은 분이 없겠습니다만은 보릿고개를 탈피하기 위해서 한양으로 진출을 하려고 올라와 가지고 거기서부터 충주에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 그 꿈을 크게 너무 크게 잡아가지고 두세 번 기회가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그걸 성취하지 못하고, 예, 앞으로는 아마 남은 세월에 한 번 더 성취를 해보겠습니다.
꿈이라는 건 역시 그렇습니다. 이게 돈이 전부냐, 인생의 전부 아니다. 학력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냐. 물론 그렇지만은 많이 배우고 돈이 많고 그런 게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앞으로는 공부도 좀 더 열심히 하고 경제적인 걸 잘 부흥을 시켜서 사랑하는 내 가족 반석 위에 한번 올려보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나라는 인생을 다시 한번 심사숙고 하나부터 열까지 잘 뜯어 반성하고 나가서 <clears throat> 긍정적인 거는 살리고 부정적인 거는 전부 지워가면서 새로운 인생의 삶을 만들어 가지고 역시 뜻있는 내 가족, 가정 여기에 반석 위에 만드는 거가 미래 또 다시 훗날 태어난다고 해도 생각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코로나십구 때 참 애로움이 많았습니다만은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분이 다 그랬을 것이고, 더구나 제 가족들이 많은 <clears throat> 고생을 하고, 더구나 딸아이 직장이 코로나 때 성장을 하려다가 하지 못하고 무너진 게 너무나도 안타깝고 가슴이 아픕니다. 사랑하고 존경하는 정구희 여사, 오늘 <clears throat> 구월 육일 셋째 주 실버 자서전 영상교육에서 <clears throat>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인사 한마디 <clears throat> 여사님께 하겠습니다. 부족한 나를 만나 모든 고생과 어려운 일이 많아가지고 성공의 길로 가자고 크게 약속을 했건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이 자리에서도 과거와 또한 미래에 대해서 모자랬던 그런 얘기만 하게 된 게 너무나도 아쉽게 생각하며, 앞으로 내 인생이 모든 것을 잘못된 거 후회하고 반성하면서 또 앞으로 미래를 긍정적으로 진취적으로 생각하면서 오직 정구희 여사만을 위해서 인생을 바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